이번 영상 끝까지 보시면 60년생부터 놓치고 있던 적게는 20만 원, 많게는 500만 원 이상 제가 찾아드릴게요. 에이, 기초연금? 그런 거 나 다 알아 하시는 분들도 집중해주세요. 생각보다 다양한 혜택이 있었더라고요. 정부에서 이렇게까지 챙겨줄 거면 65세 생일이 됐을 때 전화라도 주지 왜 아무도 알려주지 않았을까요? 물론 기초연금과 같은 복지는 두 달 전부터 우편이나 문자, 카카오톡으로 신청 준비하시라고 알려드리지만 다른 혜택들은 일부러 찾아보지 않으면 동사무소 나가서 물어봐도 오히려 직원이 모르는 경우도 허다합니다. 2025년에는 1960년생 쥐띠 어르신들이 차례로 만 65세가 되시는데요. 65세가 되면 그동안 나라와 가족을 위해 헌신하신 여러분을 위해 여러 가지 복지 혜택이 시작됩니다. 근데 공공기관 통화 연결하기 힘든 거 아시죠? 인터넷 사이트도 어디로 가야 하는지 너무 헷갈리시죠? 저희 엄마 아빠도 그러시거든요. 그래도 알고 있어야 받을 수 있습니다. 오늘은 65세가 되면 재산이 얼마든지 소득이 얼마든지 상관없이 받을 수 있는 복지 혜택, 종류와 함께 신청하는 곳, 그래서 얼마나 혜택을 보시는지 예를 들어서 다 알려드릴게요. 좋으시죠? 그럼 좋아요 한번 눌러주세요. 이제 시작해 보겠습니다. 우선 저희 아버지가 가장 만족하시며 지공도사라고 하시는 지하철 혜택은 기본이니까 그 외에 다양한 교통비 할인과 감면 혜택 알아보겠습니다. 대중교통 할인 중에 지하철은 있지만 버스는 할인이 없어서 지하철만 타셨던 분들도 계실 거예요. 그런데 일부 지역은 시내버스 요금을 완전히 면제하거나 버스비를 지원해드리고 있더라고요. 지역은 여기 띄워드릴 테니까 이 지역에 거주하시는 분들은 참고하셔서 꼭 카드를 발급받으시거나 주민센터에 연락해보세요. 신청서를 작성하시거나 어르신 교통카드를 만들어준답니다. 한국철도공사는 만 65세 이상에게 KTX, 새마을호, 무궁화호의 주중요금을 30% 할인해드리고 있어요. 단 주말 및 공휴일에는 할인 혜택이 적용되지 않으니까 참고해 주시고요.
예를 들어 서울에서 부산 갈 때 KTX를 평일에 이용하시면 59,800원이었던 승차권을 39,800원에 이용 가능합니다. 2만 원이나 할인되니까 왕복하면 4만 원이 할인되겠죠? 할인 받으시는 방법은 직접 역에서 신분증을 내고 구매하시면 좋지만 표가 없을 수도 있고요. 아들, 딸이 대신 예매해드리는 경우도 많잖아요. 이때는 코레일톡 앱에서 연령 확인 후 예매하시는 것이 가장 쉽고 빠릅니다. 그리고 여러분, 비행기도 할인된다는 거 아셨어요? 대한항공, 아시아나항공, 티웨이항공은 국내선 타실 때 10% 할인을 해드리는데요. 예를 들어 제주도 가실 때 대한항공이 약 9만 원 정도 되거든요. 그럼 왕복 18,000원 할인받으실 수 있다고 합니다. 이번엔 안 아프면 가장 좋지만 하루하루 아픈 데가 많아지는 요즘 의료비 관련해서 혜택을 정리해드리겠습니다. 먼저 치과 진료는 많이들 알고 계시죠? 주로 하시는 틀니, 그리고 임플란트 2개까지 적용됩니다. 두 가지 다 본인 부담이 30% 정도이기 때문에 하나에 120만 원 정도 하는 임플란트를 하시면 내가 내는 돈은 36만 원입니다. 또 틀니도 부분적으로라도 사실 많이들 하게 되시잖아요. 평균 비용 150만 원 정도 드는 틀니가 본인 부담금은 45만 원으로 감소하게 됩니다. 치과에 신분증만 주시면 혜택이 자동으로 적용되니까 치과 진료를 망설이셨던 분들이라면 한번 가보시면 좋겠습니다. 우리 동네 치과가 되는지 확인은 국민건강보험공단에서도 가능합니다. 저희 아버지는 운동도 많이 하시고 힘도 많이 쓰셔서인지 무릎이 안 좋아서 다양한 건강식품을 드시곤 하시는데요. 무릎 연골은 소모성이라서 언젠가는 무릎 관절 수술을 받으셔야 할 것 같다는 생각을 하고 있었어요. 이렇게 65세 이상 어르신이 퇴행성 관절염으로 무릎 관절 수술을 받을 경우에는 건강보험이 적용됩니다. 그래서 수술비가 한 200만 원이라면 본인 부담금은 40만 원 정도가 되는 거죠. 여기에 암 치료비가 더 내려갑니다. 저는 전혀 상관없는 일이라고 생각했는데 한두 분씩 나이가 들수록 발견이 되더라고요. 건강보험의 고액 진료비 지원으로 만 65세 이상 어르신의 암 치료 본인 부담률은 5%로 제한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 암 치료 비용이 1,000만 원인 경우 본인 부담금은 50만 원으로 제한되는 거죠. 아플 때 돈 걱정에 병원 못 가는 게 제일 서러운데 꼭 조기에 발견해서 치료받으세요. 그래서 우리는 건강검진을 열심히 해야 하는데요. 만 66세가 되면, 65세 다음이죠. 생애 전환기 건강검진 및 노인 건강검진을 받으실 수 있는데 검진 항목에는 고혈압, 당뇨, 골다공증, 치매 등이 포함됩니다. 그래서 정말 오랜 기간 치료해야 하는 이런 병증들을 미리 발견할 수 있어요. 특히 고혈압이나 당뇨의 경우 관리 서비스에 참여하면 30%였던 본인 부담률이 20%로 경감됩니다. 여기에 걷기를 열심히 하시거나 병원에서 제공하는 서비스에 지속적으로 참여하시면 최대 8만 원의 건강생활실천지원금도 받으실 수 있대요. 이건 이번 10월부터 시작된 최신 내용이니까 평소 관리 잘하시던 분들이라면 꼭 참여해보세요. 근데 모든 혜택은 소득과 재산이 아주 적으면 여기서 더 할인되는 건 아시죠? 저는 65세이기만 하면 받을 수 있는 혜택을 말씀드리는 거니까 아, 이거 내가 되려나 생각하지 마시고 다 챙겨가셔야 돼요. 이제 핸드폰, 통신요금 이야기 해보겠습니다. 우리나라 통신사가 세 가지가 있죠. SK텔레콤, KT, LG U+. 그래서 이 세 개의 통신사에서 65세 이상이신 분들께 요금제 할인을 해드리는데요. 65세가 넘어야만 가입할 수 있는 요금제입니다. 가장 큰 할인은 어떤 게 있을까 찾아보다 보니까 주로 집에서 와이파이를 쓰시는 분이라면 LTE 요금제인 LG U+의 시니어 16.5 요금제, 시니어 A라는 요금제가 있어요. 16,500원으로 정말 저렴하죠? 여기에 2년 쓰겠다는 약속을 하면 할인해주는 선택 약정을 하면 25%를 할인해주고 기초연금을 받으시는 분이라면 50%를 더 할인해줍니다. 그랬더니 계산상 6,188원에 이용하실 수가 있어요. 알뜰폰보다 더 싼 것 같더라고요. 근데 나는 5G를 써. 밖에서 활동을 많이 하시는데 기초연금을 받으신다면 KT의 5G 시니어 44 요금제를 추천해드립니다. 데이터가 10기가나 되고요. 월 44,000원인데 아까 말씀드렸던 선택 약정과 복지 감면을 받으시면 약 20,900원이 되어서 반도 안 되는 가격에 사용하실 수 있어요. 저는 같은 양을 8만 원에 쓰고 있는데 어르신들 좀 부럽네요.
여기까지 좀 큼직큼직한 혜택을 알아봤는데요. 이번에는 문화시설 할인도 말씀드려 볼게요. 국립중앙박물관과 국립현대미술관, 서울역사박물관, 전쟁기념관 등 공공기념관은 신분증만 있으면 기획전시까지도 무료 관람 가능하신 거 아시죠? 물론 CGV와 같은 영화관도 할인을 받으실 수 있더라고요. 예를 들어 CGV 영화요금이 12,000원 정도인데 경로 우대 할인을 받으시면 약 8,000원으로 관람하실 수 있습니다. 할인받은 돈으로 팝콘 드시면 되겠죠. 오페라 공연에 수영장, 캠핑장까지 할인받으실 수 있으니까 날씨 좋을 때 부지런히 돌아다니시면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혹시 이런 혜택도 알고 계셨나요? 어른들은 은행도 할인을 해드립니다. 65세 이상이시면 ATM 및 창구에서의 송금 수수료를 면제하거나 정기예금을 더 높은 금리로 제공하는 은행들이 있어요. 예를 들어 농협은행은 ATM 수수료를 면제해드리고 정기예금 금리를 최대 0.5% 우대해드려요. 국민은행, 신한은행, 우리은행 이런 은행들도 여러 가지 혜택이 있으니까 시니어 전용 통장 만들고 수수료 면제를 받아보세요. 그리고 이런 은행들에서 대출을 받으실 경우 금리가 굉장히 낮아진다고 합니다. 대표적으로 국민은행 KB 시니어론, 농협은행 NH 시니어 대출이 있으니 참고해보세요. 소득 요건이나 재산 상관없이 받으실 수 있는 혜택이 정말 많죠? 65세는 복지 자유이용권의 시작인가 봐요. 근데 그거 아시죠? 거의 대부분의 혜택이 본인이 직접 신청해야 받을 수 있습니다. 정부나 지자체에서 자동으로 적용해주지 않는 경우가 많으니까요. 평소에 항상 신분증 지참하고 관련 기관을 방문하시거나 전화로 문의하시는 것이 필수입니다. 이제 65세 근처에 계신 분들은 잘 준비하셨다가 생일이 지나면 하루도 놓치지 말고 받아보세요. 오늘 새로운 정보가 하나라도 있었다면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구독해 두셨다가 도움되는 꿀팁들 받아보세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감사합니다.